제주도 제주도 땅이 귀해서 그때쯤에 땅을
한 게 물입니다. 그래서 이 부하사 지금 얼음물이지 않습니까? 얼음물을 와 시작해서 자, 녹음하고 자, 지금부터 술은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걸로 따를게요.
아, 아니, 있어요.
자, 부인은 그 당시에 병장입니다. 이틀내가 왔습니다. 동생들은 분하고 같이 가지고 오고 저희 가족이고 50년 왔습니다. 제가
네, 형님,
우리가 50도 40도 더위에서 물 한 병, 얼음물 하나 먹기 위해서 헬기에서 물을 떨어뜨리면 그거 먹기 위해서 투석하다가 우리가 죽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50년 만에 얼음물을 제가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것도 예. 술도 제가 한 잔 올려드립니다. 꼭꼭 술을 좋아하셨나 모르겠다. 맥주는 뭐 뜨거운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같이 하십시오. 맥주 드리고
네, 형님 한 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한 잔 올려주세요. 형님.
술 한 잔만 더 올려주세요.
한 잔 한번 하고.
추도사 고 부인호하사 묘비 앞에서 올립니다. 오늘 나는 월남 안케패스에서 맹호 용사로 월맹군과 전투를 하다가 장렬히 전사하신 고 부인호하사의 영령 앞에 삼가 머리 숙여 추도사를 올립니다. 부씨 집안의 둘째로 태어났지만 장손 역할을 했던 부인호하사는 체격도 좋고 성격이 차분하면서 남을 배려하고 누구보다 책임감이 강했습니다. 부하사는 파월시 형이 먼저 전방에서 군목으로 복무 중 순직하여 집안은 슬픔과 걱정이 태산이었는데 장남격인 둘째가 또 죽음의 길이 있는 월남을 간다 하니까 어머니 강춘향 여사님은 오음리까지 오셔 아들 하나면 족하다고 파월을 못하게 하셨고, 부산항 3부두까지 오신 두 분 누님은 집안 장손이 또 전쟁터에 가면 어떻게 되느냐고 발을 동동 구르며 대성통곡을 했지만 부하사는 국가의 부름을 받고 이국 땅 월남으로 파병을 했습니다. 부인호 하사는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찬 젊은 패기로 정의와 자유를 위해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1972년 4월 12일 아침 저희들이 맹호작전지역 638 고지로 침투한 월맹군을 섬멸하기 위해 기갑 1연대 1중대 소속으로 동료대원 12명과 638 고지를 진격할 때 님은 첨병으로 앞장서섰고 적과 조하여 치열한 전투를 하다 제일 먼저 희생되셨습니다. 이후 우리는 희생이 헛되지 않게 16일간 8월 8년 이래 가장 큰 규모의 전투를 하였고 피해간 시산해례의 악청보투 중에 적사살 400여 명과 전가를 올렸고 이미 처음 올라가려고 했던 638 고지를 저희는 점령하고 우리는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임과 함께 우리 전우도 173명이 희생되어 동작동 현충원에 현재 171명이 안장되어 있고 안케 지역 함께했던 전투에 함께했던 살아남은 전우들은 매년 이들을 추모하고 유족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곳 성산에 잠들어 있는 임에게는 50년이 되어서야 너무나 늦게 찾아왔습니다. 용서를 빕니다. 늦게나마 가족 옆에서 편안히 영면하고 계시는 고 부인호 전우님과 유가족분들에게 살아남은 동료들, 안케패스 전우들 전체 이름으로 삼가 명복을 빌고 가족에게 진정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2021년 5월 2일 안케패스 대혈전 전성전우회 운영위원장 이필영. 제가 행사입니다. 이거는요. 보훈처장 대신해서 하는 얘기죠. 고 부인호 하사 가족에게 국가유공자의 지폐를 드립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오늘의 기념과 대한민국은 지난 세기 격동의 역사 속에서 수많은 고난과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당당히 일어섰던 유공자분들의 희생과 헌신 위에 서 있습니다. 세월은 모든 것을 망각한다지만 나라를 지키고 바로 세운 빛나는 공헌과 어떠한 희생도 감수했던 살신성인의 정신마음은 결코 잊지 않고 기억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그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국민적 존중과 감사의 마음을 전함으로써 유가족분들의 자긍심을 되새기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이 명패에 담아드립니다. 국가보훈처는 국가를 위해 희생한 헌신을 우리의 미래 세대들도 기억하고 계승할 수 있도록 보훈문화 확산과 든든한 보훈 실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유가족 여러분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가보훈처장 제가 대독.